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자들의 호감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 주제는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관심을 가지는 주제 중 하나이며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상황에서 당황한 적이 있지 않았나요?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여성들이 호감을 가지면 하는 어떤 신호를 보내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행동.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행동입니다. 여성들은 종종 자연스럽게 몸을 남자가 앉은 방향으로 하거나 미소를 지으면서 상대방과 대화할 때 특별한 표현을 보입니다. 이는 그녀가 당신에게 흥미를 느끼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먼저 연락하기. 두 번째로는 연락을 취하는 행동입니다. 여성들은 자주 더 자주 연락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. 갑작스러운 메시지, 카톡, 혹은 전화 등을 통해 자신의 관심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만약 그녀가 자주 연락을 취하면 그녀는 분명히 당신을 더 알고 싶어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관심 표현. 세 번째로는 개인적인 관심을 표현하는 행동입니다. 여성들은 상대방에게 진심 어린 관심을 표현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. 예를 들어 당신이 어떤 일을 좋아하는지 묻거나 일상 이야기에 더 관심을 보이는 것이 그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. 장난치는 행동. 네 번째로 장난을 치거나 티를 내는 행동입니다. 여성들은 종종 관심을 표현할 때 유머 감각을 활용합니다. 가벼운 장난을 치거나 특정 주제에 대해 티를 내면서 상대방과의 유머 감각을 공유하는 것이 특징입니다. 끌어당기기. 마지막으로 여성들은 상대방을 더 가까이 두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. 당신을 친구 모임에 초대하거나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에 열린 태도를 보일 것입니다. 이런 행동들은 그녀가 당신과의 관계를 더 발전시키고 싶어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여자들의 호감이 있을 때 하는 행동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어떤 경우에도 상대방의 행동을 올바르게 해석하고 더 가까워지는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.